네, 왼쪽서부터 편안하게 천천히 왼쪽 바라보실게요. 네, 가운데도 한번 시선 확인해 주실게요.
말씀해 주신 것처럼 파격적이고 대단한 정사신으로 비춰줬으면 좋겠고요. 많은 분들한테 사실 너무나 저희 배우들 저뿐만이 아니라 여기 앉아있는 그리고 함께하지 않는 배우들이 굉장히 많이 열정적으로 유독 온몸을 불사르며 찍었던 씬들입니다. 그래서 보시는 분들한테 저희가 표현하고자 하는 감정이 고스란히 전달됐으면 하는 바람이 사실은 제가 노출신이 어떻게 보였을까라는 것보다 가장 크고요. 감정 같은 거는 감독님하고 사실 영화 찍는 내내 고민했던 것 같아요. 저희가 아시겠지만 영화가 처음부터 끝까지 순서대로 찍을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디테일하게 변해가는 성원이라는 인물의 감정을 과연 우리가 이 씬에서 이 장면에서는 톤을 어떻게 맞출 것이고 성원이라는 친구가 어떤 고민을 하고 어떻게 표현을 할 것인가에 대한 그 감정에 대한 톤과 이 수위는 매 씬 촬영 때마다 감독님하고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이 가장 좀 어렵기도 했었고 걱정이 되기도 했었고 또 그렇기 때문에 한순간도 긴장을 늦출 수 없었던 촬영이었던 것 같습니다.